사장님, 저기 얘가 지금 주소가 어떻게 되죠? 대충 정읍시
칠본면 정읍시 칠본면 백암길 1005-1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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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이거 금년 3월 달에 갖다 심으셨잖아요.
예, 예.
아주 이렇게 보면은 저희가 허란 대로 잘해 주셨어요.
예, 예.
첫째, 여기는 이렇게 보면 고사리는 배수가 제일 중요하거든요.
예, 예.
근데 여기는 뭐 이리 뭐 사방대 봐도 배수가 잘 되고, 얘가 지금 마사토잖아요.
예. 예, 예.
아주 잘 됐고. 자, 심어서 일단은 잘 싹이 나와야 돼요.
예, 예.
예, 싹 잘 나왔잖아요.
예, 예.
그 다음에 이제 이게 싹이 나오고 키워야 되는데 그 안에 풀이 나오면 안 돼요.
예.
이거 지금 보시면은 풀이 지금 하나도 없이 잘 사장님이 자르셨어요.
예. 예, 예.
자, 근데 대부분의 사람들이 보면은 고사리밭에 싹은 잘 나왔는데 풀이 많이 있어요.
예, 예.
아, 그러면 가서 핑계를 대고 내가 바빠서 풀을 못 맸다고 그러거든요.
예.
사장님은 소를 갖다가 한 600마리 정도, 700마리 정도 키우면서도 그 바쁜 시간에도 이렇게 깔끔하게 이렇게 해놓으신 분은 거의 없다고 보거든요.
예.
이게 아주 지금 뭐 고사리가 잘 됐습니다.
<laughs> 예.
잘 되는 것은 사장님의 그만큼 뭐 경영 철학이 뭐 아주 뚜렷하기 때문에 이렇게 잘해놓은 거고요.
예, 예.
여기는 이제 보시다시피 고사리가 지금 이게 새파랗잖아요.
예, 예.
예, 새파르고 지금도 아직도 이 꽃이 핀 거든요. 그럼 아직도 지금 성장하고 있다는 결론이에요.
예, 예. 예, 예.
그 다음에 여기 보면은 지금도 고사리가 올라오고 있어요. 지금요.
예, 예.
오늘 지금 9월 16일인가 7일 되는데 우리 키만큼 올라오잖아요.
예, 예. 예, 예.
그래서 이게 이제 서서히 지금 이제 이게 단풍이 들으면 이게 대가 이렇게 익어야 돼요.
단풍 들겠죠?
이렇게 노랗게 노랗게 익으면서 이게 쭉 누에꽃이 잠잘 때 노래진 거 보셨죠?
예, 예. 예, 예. 예, 예.
그것처럼 이렇게 익어야 돼, 대가.
예, 예.
익고 그 다음에 이제 이 잎이 썰이가 오면 노랗게 돼야 돼요.
예.
예, 그게 정상이에요.
예, 예.
아주 잘 해놓으셨어요.
예.
그럼 내년에 이건 바로 수확 들어가는데 저 아카시아 저거 뽑아 주시고요.
예.
하나 있는 거.
예, 예.
그 다음에 이게 쓰러져서 수북에 덮어져 있어야 돼요.
예, 예.
이게 덮어져 있어야만이 이거 남쪽이기 때문에 햇볕을 가려가지고 붉은 눈이 올라와.
예, 예. 예. 예, 예.
내년에 그래서 처음에는 고사리가 가늘게 올라올 수 있어요. 왜?
예, 예.
이 뿌리가 얇게 심어진 놈은 가늘게 올라와요.
예. 아.
그럼 이제 꼭 두 번 꺾고 세 번 꺾고 오면은 자꾸 굵어질 거예요.
예, 예.
여기는 내년에 한 6월 말까지 꺾어 주시면 돼요.
예, 예.
예. 아주 잘 되셨어요. 그러면 이제 이렇게 잘 돼야 소득이 높아.
예.
그러지 않아요?
저도 처음 심어가지고 제초 작업하고 김매기하고 할 때 무단시 시작을 했나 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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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했는데 김도 베고 풀 관리를 하고 하면서 비가 또 오기 시작하고 못 오고 하니까 갑자기 성장하기 시작하면서 수세도 좋아지고 또 옆에로 뿌리 활짝 번식도 하고 해가지고 아주 그냥 꽉 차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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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번식도, 예. 예. 아주 잘하셨어요. 그래서 이제 사장님이 소가 지금 전문이신데, 뭐 소가 600, 700두라고 뭐 아주 기업이거든 사실은요.
예, 예, 예. 뭐 기업이에요.
아니, 대한민국에서는 몇 명 안 돼요 사실은.
예,
100등 안에 든다고 봐야죠. 대한민국에서 이 정도 되면은. 그러는데도 이 짜투리 땅을 갖다 이렇게 활용하시고, 저기에 지금 남은 산에 있는 그 뭐야 땅을 갖다 활용해서 이렇게 소그름도 갖다 여기다 놓고, 그래서 소득을 올리면 좋잖아요. 예. 제가 문자 보낸 대로 하시면 돼요.
예, 예.
자신 있죠?
저는 예, 예.
예.
사장님이 이렇게 해야 됩니다 하면 그대로만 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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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laughs>
총 몇 박스 심었죠, 올해?
30박스요.
30박스.
예,
예, 그래서 아무튼 잘하셨고, 내년에 이제 더 능력이 있으시다 보면 좀 더 심어도 될 것 같고요.
예. 지금 내년에 50박스 더 심고요.
예,
나 하는 것을 보더니 주위에서 한 사람 한 50박스 심고요.
예, 예, 예,
다른 분 한 30박스 심을 모양이에요.
예, 예, 예,
준비해가지고. 그래가지고 오늘 또 와서 보고 갔는데 내년에는 그분도 꼭 나한테 이거 예, 예.
예, 예. 의뢰해서. <laughs> 예.
해가지고 심는다고. 그래서 제가 생각할 때 고추 심는 것보다는 이게 훨씬 수월할 것 같아요.
수월한 것은 5배 수월하고, 소득은 고추보다도 2배 정도 높아.
예, 예. 예, 예.
그러면 일은 10배가 더 쉽다는 결론이요.
그러죠.
예, 예.
제가 고추도 한 2,000평씩 했어요.
예, 예.
적게는 7,000근, 많게는 한 10,000근씩 땄거든요.
아, 이거 했는데, 예.
그래서 건조기도 3대나 있고 하는데 고추 힘들어서 못 얻었어요.
예. 예. 힘도 들고 일이 그만큼 많다는 결론이죠.
그리고 건조를 시켜서 제품을 만들어 놓으면 장사들이 와서 멋이 좋네 안 좋네 하고 지금 집사람 고추꼬다리 따고 있어요.
음, 음. 아, 사람 골병 들어요.
<laughs> 예, 예.
<laughs> 예, 예,
해서요. 올창고다리 사장님 만나가지고 이것을 해본 결과 이렇게 될지는 몰랐어요.
예, 예. 아, <laughs> 하여튼 사장님이 잘하신 게 그래요.
근데 저도 기분이 좋습니다. 예.
예,
지금 여기가 쉽게 얘기하면 참나무하고 아카시아 밭이 있어요.
예, 예, 예,
여기 논해를 오게 되면 고라니도 이 안에 들어있고 산돼지도 오고 이 작업을 하려면 위험하기도 하고 남자는 괜찮은데 집사람이 오빠 이 밭에 가면은 그냥 막 소리 나서 무서워서 못 가겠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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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아,
그래서 어, 중장비를 해서 작업을 해놓고 보니까 뭐 여기다 뭐 콩을 심었어요, 뭐 고추를 심었어요, 무엇을 심었어요.
예. 예. 예.
생각하다가 고사리가 적격이다 싶어서 고사리를 심게 됐습니다.
아, 아.
<laughs> 예, 예.
하여튼 사장님 인연이 됐으니까 저기 내가 판로는 책임지고 해줄 테 걱정하지 마시고 이렇게 농사만 지시면 돼요.
예, 예. 예, 예. 예, 예.
사장님을 통해서 정읍에도 고사리를 해가지고 실패한 사람들 많아요.
예, 예.
왜 그러냐면은 이렇게 할 줄을 모르니까.
예, 예. 예, 예.
정읍 산림조합도 10,000평을 심어가지고 몇억 까먹고 말았잖아요.
예.
예? 안 돼. 사장님 같은 경우 이렇게 지금 우리 한 6개월 뿐이 안 됐잖아요.
예, 예.
6개월 만에 이렇게 돼야 돼요. 예.
예.
하여튼 저는 사장님도 저를 만나서 좋고 저도 사장님 같이 이런 분을 만나야 즐거워요.
예, 예. 예, 예.
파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예, 예.
자, 오늘 이렇게 만나뵈서 하여튼 반갑고요.
예, 예.
제가 다음에는 와고 식사 시간 해갖고 제가 식사 한번 대접할게.
예, 예.
제가 대접할게.
아이고, 여기 오시면 제가 등심 쏠게요.
예. 예, 오늘도 지금 점심 제가 그 저기 정읍 저 뭐야 저 순정 저거 뭐야 축협 한우 명품관 이제 거기서 지금 밥을 먹고 왔거든요.
<laughs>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laughs> 아무튼 너무 감사합니다.
하여튼 예, 예.
<laughs>
앞으로 소 키운 건 내가 좀 배워야 되겠어.
예, 고사리 좋아요.
예.
소 힘듭니다.
예.
그만큼 됐다 그랬더니 자기네들도 종근 선택을 잘 못 읽는 것 같다고 그래요.
예, 예. 아니, 종근도 종근이고, 종근이 안 나오면 몇 년 걸리거든, 이 번식을 하면은.
예, 예.
예, 그 다음에 이제 재배 방법도 그제 알아야 되잖아요.
예, 예.
예. 그런 걸 잘 못하니까 우선에 싼 것만 생각하고, 아, 예를 들어서 결혼을 하면은 누가 족보를 보고 해야 될 거 아니에요.
예, 예. 그러죠.
그냥 대충 오니까 그런 거에 나온 거지.
예, 저도 전주 쪽에도 알아보고 임실 쪽에도 알아보고 종근 가서 봤어요.
예. 음. 음. 예, 예.
가격도 싸고 하는데 쉽게 얘기하면 종근이 마음에 안 들었어요.
예. 예. 예.
소도 마찬가지예요.
그러죠.
딱 봤을 때 상품 가치가 있어야 하고 싶은 마음이 생기지.
예, 예.
그 마대자루에 그냥 담아서 봉고차에다 실어놓은 이거 갖다 심으면 돼요.
예. 예.
그러면은 한번 열어봅시다. 열어봤더니 뿌연히 곰팡이인지 뭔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그렇게 생겼어요.
<laughs> 곰팡이에요. 그거 심으면 눈이 없어서 안 나오고 다 썩어서 안 나와요.
예, 그래서 이거 캔지 며칠이나 됐어요 했더니 지금 한 3일 되었어요.
예. 예.
심으면 잘 나요.
어.
예, 알았습니다.
어.
예, 다음에 제가 찾아뵐게요. 그냥 왔어요.
그래요. 예.
찾아갔다가.
예. 제가 8월 16일인데요. 예, 오늘 금요일이죠. 예. 예. 제가 점심 먹고 정읍에서 점심 먹고 여기 왔는데 사장님을 만나가지고 여러 가지로 제가 배울 점이 많은 것 같습니다. 지금 저기 이 축산 현재는 지금 몇 년 되셨어요?
우리는 오래됐어요. 저희 아버님이 다 한 거예요.
아, 아버님 때부터 아주 훌륭하시네요. 지금 그 볏짚도 다 수확을 하시고 트랙터가 4대나 된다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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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뭐 차도 있고 여러 가지 있는데 태양광도 하고 계시고.
태양광도 1000km 했어요.
아, 대단하시네. 그러면은 지금 태양광은 수입이 얼마 정도 되세요?
지금 대출 받은 거 뭐 해서 수입은 없어요, 지금. 한지 3년 돼가지고요.
아, 음,
이게 5년 5개월 지나야,
음,
날씨 좋을 때는요, 통장에 찍히는 거 보니까 하루에 한 320만 원 찍히고, 날씨 안 좋을 때는 없고, 겨울에 없고 그래요.
예, 예. 아, 아,
그래서 16억 들었는데 원금 회수하는데 5년 5개월 걸립니다.
아, 아, 아,
이자까지 싹 해서. 그 이후로는 이제 나오면은 이제 순수익이죠.
아, 그렇구나.
예.
소는 지금 몇 마리 나오고 계세요?
지금 한 800마리에서 입식은 안 하고 집에서 송아지 생산해서 하다 보니까 지금 한 600마리 좀 넘습니다.
아, 그거 어떻게 다 관리를 하세요?
직원이 있어요.
아, 직원.
직원 두 겁니다. <laughs>
<laughs> 아, 이거 대단하시네. 자녀분은
아들 하나 있습니다.
몇 살 먹었어요?
33살이요.
어이구, 결혼식이야 갔네?
아, 미국 가서 안 와요. <laughs>
<laughs> 하여튼 오늘 오니까 사장님 사는 게 재밌게 사네요.
예.
하여튼 일으시는 낙이겠어요. 예?
예. 아, 그냥 재미롭니다. 이 배추 돈도 안 돼요.
예.
그래도 100판 심었어요.
아, 백판.
예, 작년에 40판 심어갖고 그냥 600만 원 받고 팔고, 예, 이제 올해 100판 심었으니까 인건비나 주면 뭐,
아, 밭대기로. 아, 돈 천만 원. 올해 배추값 비싸거든.
올해요?
예.
모르지요.
이제 가을 돼봐야 알아.
그것은 그때 돼봐야 알지. 저도 모릅니다.
<laughs> 아, 하여튼 즐겁게 사시니까 좋습니다.
<laughs> 예.
예. 하여튼 오늘 고맙습니다.
예. 예.
예. 정읍시 칠보면의 한 축산 농가에 지금 제가 구경하러 왔습니다. 소가 꽉 찼네요, 지금요. 약 700마리 정도 된다고 그러는데, 좀 지금은 좀 빠진 상태라고 그러고요. 엄청납니다. 대단하네. 800평짜리가 세 동이고 소가 약 한 700마리 정도 된다고 그러고, 이후에는 지금 전부 다 태양광 판넬이 해가지고 태양광 발전을 하고 있습니다. 좀 대단한 그런 어떤 사업가의 마인드를 가지고 있습니다. 송아지는 자체적으로 생산해 가지고 소를 키운다고 그러네요. 제가 또 다음 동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